스물한 살까지도 개처럼 놀아도 된다. 근데 제가 E인데 정말 낯가리는 E예요. 영어 공부는 잘 되어가고 있으신가요? <laughs> 삼 개월 배워서 다 잘하면은 뭐 다 영어 잘하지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제가 다음 달에 여행을 갑니다. 그것도 들어가요. 김무비 최애 맛집 리스트. 근데 개맛있어요 이거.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연말을 맞이하여 일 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것 같은 큐앤에이를 오늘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뭔가 살짝 옷도 뭔가 추리하게 안 입고 연말 느낌, 장미꽃도 해주고 원피스도 입어주고 꾸며봤습니다. 제가 큐앤에이를 작년 십이월에 했었고 그 전에는 이천이십 년? 생각보다 큐앤에이를 자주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올해가 가기 전에 좀 찍어봐야겠다 해가지고 준비를 했고, 작년에는 제가 위스키 하이볼을 마시면서 했었는데 제가 지금 연말이잖아요? 술을 진짜 너무 자주 너무 많이 <laughs> 마셔가지고 오늘은 술 대신 커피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커피 사면서 오는 길에 빵도 사왔어요. <laughs> 요거는 치아바타고요. 제가 그런 슴슴한 빵을 좋아해요. 그리고 요거는 소금빵. 여기 소금빵이 진짜 뒤지거든요. 동네 빵집인데 너무 맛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 커뮤니티 이렇게 두 군데에서 큐앤에이 질문을 받아서 제가 또 정리를 해놨거든요. 첫 번째, 일단 한 입 먹어봐요. <laughs> 밑에 버터 이거 기름 흐르는 거 보이세요? 반질반질? 음! 요즘 피부가 좋아 보이는데 베이스 바뀌었나요? 그리고 쿠션을 추천해달라. 저 진짜 이런 <laughs> 질문 거의 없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놀랍게도 최근에 쿠션을 바꿔서 쓰고 있었어요. 제가 지금 겨울이다 보니까 태닝을 좀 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굳이 태닝 쿠션을 안 써도 괜찮은 거예요. 그리고 요즘은 다 이렇게 가리고 다니니까 그냥 한 이십삼 호 정도만 발라도 그냥 뭐 나쁘지 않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인스타그램 릴스 광고로 만난 쿠션인데 너무 좋아서 이거를 쓰고 있거든요. 짠! 바이오던스 레디언트 퓨어 에센스 쿠션 이십삼 호 쓰고 있고, 근데 이게 진짜 촉촉해요. 그리고 그냥 피부 표현이 진짜 예쁘고 그리고 촉촉하니까 한겨울에 발라도 푸석푸석해 보이지 않는, 지금도 이거 바른 거거든요. 뭐 이거 발랐다고 해서 몸에서 막 붕 떠 보이지도 않고 딱 적당한, 그렇습니다. 이거 강추, 개강추. 진짜 좋아요. 그리고 <laughs> 항상 큐앤에이 때마다 비슷한 질문이 있는, 언니 스물한 살로 돌아간다면 어떤 걸 하고 싶으세요? 이런 거. 근데 스물한 살? 스물한 살까지도 개처럼 놀아도 된다. 정말 그때 그 체력? 물론 지금 저도 내년에 스물여섯이 되지만 점점 느껴요. 늙어서는 체력이 없어서 못 논다라는 말이 이런 느낌인가를 조금 조금씩 체감이 드는 게 새벽이 되면 피곤하고 밤을 새면은 돌아버리겠어요. 근데 저 스무 살, 스물한 살, 막 스물두 살 때는 이틀 밤을 새도 괜찮았거든요. 정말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이제는 그 짓을 못합니다. 근데 물론 막 돈 번 거 막 다 쓰고 사실 그 나이 때는 그래도 괜찮지만 그래도 뭔가 점차점차 생각을 해야지. 저의 미래에 대해서. 돈도 조금 조금씩 모아두면은 못 모았다고 해서 스물한 살이면 큰일 나는 건 아니지만 모아두면 나중에 필요할 때 정말 편해요. 그러니까 차근차근히 좀 돈도 모으고 하면서 놀았으면 좋겠다. 결론은 놀아라 입니다. <laughs> 그리고 머리 관련해서도 엄청 많이 물어봐 주셨거든요. 제가 머리를 많이 많이 자주자주 바꿨던 그런 사람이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했던 머리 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머리. 사실 이건 고를 수가 없어요. 왜냐면 너무 다양하게 하기도 했는데 다 그냥 좋았거든요. 그때 그 당시에는. 그렇지만 최근에 했던 머리들 중에서는 올해 도전을 해봤던 히피펌. 그리고 실제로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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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들어서 거의 육 개월 이상 지속했던 머리기도 하고, 물론 지금은 <laughs> 풀었지만 그때는 또 약간 물려가지고 제가 매직을 했잖아요. 근데 지금 그 히피펌 머리 보잖아요? 그러면 또 하고 싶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언젠가는 다시 히피펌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히피펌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반응도 좋았고. 그리고 앞으로 하고 싶은 머리. 제가 사실 여러분, 제가 지금 검정머리인데 갑자기 염색이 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근데 탈색은 아니고 염색이 하고 싶어서 사실 며칠 뒤에 미용실을 예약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내일 모레 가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다시 헤어 체인지를 할 텐데 그거는 다음 영상, 한 다다음이 될 수도 있어요. 일월에 제가 영상으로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빠진 음식이나 술 추천해주세요. 최근 영상에서도 진짜 많이 말했는데 과메기에 빠졌어요. 제가 집에서 시켜 먹었던 과메기 있잖아요. 해초 과메기. 근데 그 해초 과메기라는 집이 체인점이더라고요. 프랜차이즈? 요즘에 맨날 맨날 생각나는 게 과메기에 소주. 그 이렇게 해초 이렇게 막 쌈 싸먹는 그 과메기, 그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거에 빠진 것 같아요. 근데 아직 한 두 번밖에 못 먹어봤거든요. 그래서 계속 생각이 나요. 혼자 있을 때 못 시켜 먹으니까 그게 너무 아쉬워서 계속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혹시 서울에 과메기 맛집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직접 가서도 좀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밖에서 마주치면 인사 가능하신가요? 당연하지. 아니 뭐야. <laughs> 아니 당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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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하고요. 근데 제가 영상에서는 막 이렇게 막 완전 <laughs> 활발하잖아요. 근데 제가 E인데 정말 낯가리는 E예요. 그래서 숫기가 진짜 없어요. 사실 어렸을 때부터 그랬거든요. 그래서 인사해주시면 저는 너무너무 막 반갑고 막 엄청 기분이 좋은데 제가 굉장히 부끄러워할 수 있다는 점. 인사해주시면 저 정말 좋아합니다. 언제든지.
언니만의 플러팅하는 방법. 저한테 이런 질문이 또 올 줄 몰랐어요. 저는 낯가리고 숫기 없다 했잖아요. 그래서 전 flirting도 잘 못하거든요, 사실. 요즘에는 거의 인스타그램을 많이 하잖아요. 인스타 안 하시는 분들 없잖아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으로 일단 <laughs> 좀 이렇게 추파를 좀 던지는 거죠. 스토리를 막 봐. 그러면 뭔가 답장할 만한 그런 스토리가 나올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너무 막 이렇게 반응하고 싶다 하면은 스토리 답장을 해요. 근데 거의 다 이러지 않나요? 그리고 만약에 술자리에서 만났다. 어, 근데 그 사람 좀 마음에 들어. 그러면 일단 인스타를 찾아가지고 어차피 지인의 지인이니까 찾을 수 있잖아요? 팔로우를 먼저 걸어. 그런 다음에 그날 뭐 놀다 갔을 거 아니야. 그러면 혹시 잘 들어가셨나요? <laughs> 이런 거. 시작은 디엠이다. 저 잘 몰라요. 이 질문은 좀 제가 오잉? 아차차 하는 <laughs> 질문이었는데 아주 예전에 하셨던 큐앤에이 영상에서 확고한 가고자 하는 길이 있다 라고 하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혹시 그 길이 뭐였는지 그 길에 지금 계신지 궁금하다 질문이었거든요. 저는 유튜브가 직업이 아니에요. 왜냐면 저는 정말 유튜브를 하기 전부터 확고한 꿈이 있었기 때문에 유튜브는 취미생활로 하고 있고 사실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그게 무슨 길이었는지. 근데 제가 예상하기로는 아마 쇼핑몰, 그냥 사업을 어쨌든 나는 할 거다라는 생각이 어렸을 때부터 정말 뚜렷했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한 게 아닐까 예상이 되고요. 근데 그거는 제가 쇼핑몰을 해봤잖아요. 카이미로 약 일 년 정도 운영을 하고 폐업을 했는데 저는 그 경험으로 아주 만족이 됐고 쇼핑몰이라는 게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일 년 경험한 게 아, 너무 잘했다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미련도 없고, 근데 제가 또 아예 사업 생각을 접은 거는 아니거든요. 그게 몇 년 뒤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좀 나중에 제 거를 좀 하고 싶어 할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 좀 안정이 되고 뭔가 그렇게 됐을 때 다른 거를 또 준비하지 않을까 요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편집 프로그램, 저는 한 칠 년 전부터 프리미어 프로만 썼습니다. 어도비의 프리미어 프로. 저희 편집자님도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사진 보정 앱 뭐 쓰시는지. 저는 이거는 진짜 처음 말하는데 메이투라는 어플밖에 안 쓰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편해요. 그리고 엄청 자연스럽고 화질도 안 떨어지고 진짜 뭐든 다 만질 수 있어. 막 화장도 할 수 있고 진짜 최고의 보정 어플이다. <laughs> 메이투를 알기 전에는 저는 컴퓨터가 항상 편한 사람이다 보니까 핸드폰에 있는 사진을 컴퓨터로 옮겨가지고 컴퓨터 포토샵으로 보정을 한 다음에 다시 옮겨서 인스타에 올리고 이랬었어요. 근데 요즘에 너무 좋은 어플이 많고 편집도 막 핸드폰으로 뚝딱뚝딱 하잖아요. 저는 핸드폰으로 편집이 너무 어렵고 <laughs> 쇼츠 같은 것도 핸드폰으로 편집하는 게 너무 익숙치 않아서, 근데 저도 이제 배워야 되니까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게 핸드폰이잖아요. 그래서 막 연습을 하고 있긴 한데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좋아하는 음악 장르와 좋아하는 노래. 저는 어렸을 때는 힙합밖에 안 듣고 완전 힙충이었거든요. 힙합을 정말 정말 좋아했는데 요즘엔 힙합을 진짜 하나도 안 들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완전 팝송, 진짜 팝 음악만 듣고 그리고 밴드 음악. 그래서 외국 밴드들도 많이 듣는데 요즘에는 실리카겔 틱택톡에 빠져가지고 실리카겔 틱택톡 진짜 맨날 맨날 듣고, 그리고 제가 실리카겔 노래 중에 Desert Eagle이란 노래를 진짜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진짜 많이 듣고, 요즘 또 실리카겔 붐이잖아요. 저는 작년부터 알게 되었었는데 진짜 메이커스마크 행사 때 무대를 보게 됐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뭔가 쩐다 이렇게 <laughs> 하고 알게 됐는데 올해 완전 더더더 유명해지고 이제 내년에 더더더더 유명해지시겠죠? 틱택톡 추천드립니다. 반려동물 입양 계획이 있으신가요? 그 자취를 스무 살 때부터 했는데 그래서 스무 살 때부터 반려동물 키울 생각 없으신가요? <laughs> 이런 질문도 많이 받았었어요. 근데 저는 음... 음, 맛있다. 저는 그 질문을 들을 때마다 항상 똑같은 답변을 했습니다. 절대 없다. <laughs> 제가 강아지 고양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저는 음, 어떤 생명체를 입양을 해가지고 같이 가족으로 들인다는 거에 정말 큰 책임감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진짜 얘를 죽을 때까지 평균적으로 십오 년 동안 부족함 없이 케어하고 정말 가족처럼 그리고 자식처럼 키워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근데 저는 혼자 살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성격이 밖에 나가서 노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고 밖에서 <laughs> 술도 많이 마시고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행사도 많이 다니고 그래서 저는 한 번도 데려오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내 주위에 있는 강아지 고양이들만 봐도 너무 행복하다. 제 주위에 있는 강아지 고양이를 예뻐해주자 라는 마음입니다. 영어 공부는 잘 되어가고 있으신가요? <laughs> 제가 영어 공부를 시월 달부터 삼 개월째 다니고 있는데 사실 숙제도 잘 못해가고 제가 또 직업이 있다 보니까 촬영도 낮에 해야 되고 어디도 가야 되고 이런 게 좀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결석도 하기도 하고 사실 오늘도 결석을 했어요. 오늘 가는 <laughs> 날인데 결석했어요. 그래서 정말 완전 열심히 하고 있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근데 제가 다음 달에 여행을 갑니다. 그것도 미국으로 가요. 미국. 이건 처음 말하는 것 같아. 제가 미국 여행을 가요. 뉴욕으로 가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다음 달에는 그 일정 때문에 학원에 못 다니거든요. 뭔가 생각은 여행 갔다 와서 그 다음에 또 어디 나갈 일 없으면은 꾸준히 계속 다닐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학원에 대해서 삼 개월 배웠다고 해서 말을 뭐 잘 하거나 사실 그거 아니거든요. 왜냐면 언어를 배운다는 게 너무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삼 개월 배워서 다 잘하면은 뭐 다 영어 잘하지 약간 이런 <laughs> 느낌.
완전 배우기 전보다는 조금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걸 저도 느끼고 뭔가 점점 아는 문장들이나 말하는 그런 게 조금 조금씩 트이고 있는 느낌은 들어서 그래서 계속 배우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랍니다. 영어학원은 홍대에 있는 바빠영이라는 곳이고 저는 홍대가 제일 가까워서 홍대로 다니고 있는 거고 음... 그 다음 이공이삼 김무비 최애 맛집 리스트. 제가 그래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영등포에 있는 테스형 포차. 여기는 제 음주 브이로그에 많이 나왔었죠? 된장술밥을 무조건 먹어야 되고요. 이 번 당산 옛날 곱창. 여기는 소곱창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 볶음밥이 찐입니다. 진짜 볶음밥까지 무조건 먹어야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최근 술 영상에 나왔던 망원동에 있는 식혜. 여기는 여수삼합 메뉴랑 그리고 전도 진짜 맛있거든요. 전 중에서는 보리새우 미나리전. 진짜 바삭함의 극치입니다. 진짜. 저 미나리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개맛있어요 이거. 그리고 네 번째는 제 단골집인 우리바다수산. 근데 여기는 지금 웨이팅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평일 사람 없을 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서울도. 이것도 망원동에 있는 거거든요. 망원동에 있는 서울도인데 여기는 제주도 음식을 파는 곳이에요. 그래서 돔베고기랑 몸국, 고기국수 막 이런 거 팔거든요. 개맛있음. 이렇게 다섯 개를 정해봤습니다. 그리고 안산 맛집 탑삼 알려주세요. 일 번 상록수에 있는 갯벌팰리스. 갯벌팰리스 조개찜을 먹고 제가 조개찜에 푹 빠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안산에 있을 때 진짜 자주 갔었고 최근에 추석 때도 친구들 데리고 갔었거든요. 친구들이 그냥 사랑에 빠져버림. 제가 여기 조개찜을 먹고 조개찜 빠졌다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서울에 있는 조개찜 집을 진짜 많이 가봤어요. 갯벌팰리스만한 곳이 있나? 너무 찾고 싶어가지고. 사실 안산까지 너무 머니까. 저희 안산 집이랑도 멀거든요. 안산 안에서도. 그래서 안산에 가도 거기를 잘 못 가요. 서울에 제가 진짜 몇 군데를 먹어봤거든요. 아, 절대 갯벌팰리스만한 조개찜집이 없다. 진짜 갯벌팰리스에 발끝만 치도 못 간다. 갯벌팰리스는 진짜 저 믿고 가세요, 진짜. 그리고 김무비 보고 왔다고 해주세요. <laughs> 그러면 사장님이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선부동에 있는 한경길 춘천집 닭갈비. 여기는 여러분 제가 십 년 넘게 다닌 단골집입니다. 여기도 진짜 서울에 있는 닭갈비집 여기만 못해 진짜. 저희 친구들끼리는 선부동 닭갈비라고 하거든요. 선부동에서 닭갈비 먹는다? 무조건 여기야. 주말 저녁에 진짜 항상 꽉 차 있어요. 그리고 이 층까지 있는데 여기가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laughs> 서울에서 닭갈비 먹으면은 이게 생각나. 그리고 세 번째, 여기는 이자카야인데 쇼텐이라는 곳이에요. 근데 제가 쳐보니까 이번에 뭐 선부동에도 생기고 중앙동에도 있고 하더라고요. 저는 고잔동에 있는 걸 가봤고 중앙동에 있는 것도 가봤는데 쇼텐이 진짜 맛있어요. 저 이자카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저는 숙성회보다 활어회파예요.
<laughs> 그래서 이자카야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여기는 후토마키가 진짜 개맛있고 그냥 다 맛있었어. 그리고 분위기도 진짜 좋고 모츠나베도 맛있고 그래서 쇼텐까지. 올해 제일 최애 영상이 무엇인가요? <laughs> 올해도 진짜 영상 많이 올렸는데 생각을 해봤거든요. 너무 어려워요. <laughs> 혼자 제주도에 갔던 영상이라던가 음... 나트랑 갔던 거, 그리고 정말 많은 음주 브이로그 <laughs> 그 정도? 제가 좀 여행 영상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여행 영상 보면은 막 새록새록 떠오르니까. 이거는 살짝 역질문하고 싶은데 우리 팝콘씨들의 올해 최애 김무비 영상은 뭐였나요, 여러분? 궁금하다. 이거 댓글로 알려주세요. 알겠죠? 댓글. 그리고 좋아하는 컨텐츠. 올해 뭐가 좋았는지. 그럼 내년 컨텐츠 짤 때 좀 참고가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체적으로 살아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무비님처럼 당당하게 주체성을 갖고 제 삶을 꾸려가고 싶어요. 이거는 정말 정말 쉬운 게 항상 제가 중심이 <laughs> 되면 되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남 시선도 많이 신경 쓰고 남이 보는 나에 대해서 더 심하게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 많다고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살짝 뭔가 한국 사회의 특성인가? 사실 잘 모르겠는데 각자의 인생은 각자가 주인공이잖아요. 제 인생의 주인공이 저인 것처럼. 그러니까 저는 제가 항상 중심이 되고 좀 그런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성격이 이렇게 된 건지 이거 좀 어렵다. <laughs> 좀 어려운 질문이네. 제가 중심이 되어야 되는 게 딱 정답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약간 좀 딥한 질문이 있는데 <laughs> 무비님의 지향점이 궁금해요. 어떤 사람이 되기 위해 나아가는지, 어떤 노력을 하는지. 저는 최종적인 목표는 그냥 스트레스 안 받고 행복하게 제가 좋아하는 일 하면서 건강하게 사는 거거든요. <laughs> 그리고 멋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저는 아직도 정말 많이 부족한 사람이고 아직 많이 발전해야 되고 많이 성장해야 되고 뭔가 인격적으로도 항상 부족하다고 느끼니까 일적으로도 더 잘 되고 뭔가 그렇게 되고 싶은데 그러니까 일을 그러면 열심히 해야겠죠. 그래서 시간이 정말 가면 갈수록 빨라지잖아요. 이제 내년 되면은 얼마나 더 빨라지겠어. 그래서 뭔가 나중에 생각했을 때 후회가 없도록 열심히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리고 약간 올해 이제 며칠 안 남았잖아요. 원래 항상 저는 연말 되면은 뭔가 아쉽고 아, 막 올해 뭐 했지? 나 올해 너무 논 거 아닌가?
아씨, 근데 올해 연말은 뭔가 아쉽지도 않고 제가 일을 뭐 잘해서 아쉽지 않은 것보다 저는 내년이 정말 기대가 되는 마음이 커서 올해 연말이 별로 아쉽지 않은 느낌이더라고요. 사실 올해 연말처럼 제가 감흥이 없던 적이 없었거든요. 시간은 그냥 당연히 흘러가는 거고 올해 그래도 뭐 제 나름대로 뭐 이것저것 한 것도 많고 면허도 땄고 뭐도 했고 뭐도 했고 그렇지만 빨리 내년이 돼서 제가 지금 상상하는 그런 것들을 빨리 또 하고 싶고 일도 더 열심히 하고 싶고 뭔가 내년에 또 무언가를 이뤄야겠다라는 지금 마음이 정말 커서 지금은 진짜 빨리 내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그런 느낌? 앞으로 더 열심히 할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에 계획이 무엇인가요? 라는 또 빠질 수 없는 질문이 나왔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일단 제가 올해 면허를 땄잖아요? 그래서 내년 안으로는 베스트 드라이버가 돼서 혼자 강원도까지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는 그 정도까지 운전을 잘하고 싶다. 그리고 내년에는 외국에서 한 달 살기를 꼭 해보고 싶어요. 제가 올해 생각보다 해외여행을 거의 못 나간 거예요. 이월에 가족들이랑 나트랑 갔던 거 말고는 제가 한 번도 안 나갔더라고요, 해외를. 그래서 내년에는 좀 해외여행도 많이 다니고 싶고 그리고 유튜브도 열심히 해서 내년에는 삼십만을 <laughs> 꼭 찍어보고 싶기도 하고 이런저런 목표? 그래서 내년엔 진짜 김무비의 해가 될 수 있도록 내년엔 정말 기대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만나이 쓰시나요? 사실 만나이가 이제 표준이 됐는데 만나이를 <laughs> 표준으로 쓰는 사람을 많이 못 봐가지고 뭔가 나이를 얘기할 때 너무 헷갈려요. 그래서 항상 두 개를 말하잖아요. 아, 원래는 스물다섯인데 만으로 스물넷이다. 막 이렇게 설명하게 되지 않아요? 만 나이로 치면은 내년에도 스물넷이지만 뭔가 아직까지는 한국 나이가 더 한국 사람들한테 익숙한 것 같아서. 아, 그리고 내년 목표 하나 더 있다. 우쿨렐레 잘 치기. <laughs> 아, 이거 사놓고 초반에는 많이 했었는데 튜닝 다시 해야겠네. 너무 안 쳐가지고. <laughs> 우쿨렐레랑 기타를 좀 잘 치고 싶다. 이렇게 해서 일 년 만에 찍어본 큐앤에이가 끝이 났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 댓글로 올해 최애 영상 하나씩 꼽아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새로운 new hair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